이번에는 must와 have to, should는 조동사로 나올 만한데 일단 여기서 must와 have to를 보겠습니다. 이것도 뭐 굉장히 좋은 거니까 여기 이제 중간에 하나가 딱 걸립니다. 헷갈릴 수 있는. 보면은 must는 뭐냐? 의무. 이렇게 여기 괄호 열고 이렇게 열면 처벌 가능할 수 있는 것들의 의무는 must입니다. Should는 뭐냐? 처벌 가능한 게 아니라 도덕적인 이제 후회나 지탄을 받을 수가 있죠. 그런 정도는 주로 당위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Should는 그 아줌마한테 개욕을 한다 그래서 뭐 처벌받지는 않습니다. 아, 그러나 뭐 명예훼손 이런 거 할 수는 있지만 명예훼손 아주 더럽게 걸려봤자 30만 원입니다. 사실은 몇 번씩 다시 걸려도 <laughs> 30만 원입니다. <laughs> 그렇다고 계속 하긴 뭐하는데 그런 거는 그냥 약간 아, 저 사람이 심했어. 아, 그럴만 했겠지. 이렇게 끝나지만 요 must 같은 거는 이 처벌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굳이 알자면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강한 추측, 뭐뭐 임에 틀림없다. 아, 확신. 영어에서 가장 강한 거 must, 가장 약한 거 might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금지는 must not입니다. 요거 별표. 금지는 must not. 그러면 요 옆으로 바로 넘어가서 don't have to 요거 별표. 이거는 금지가 아닙니다. 요거는 필요가 없답니다. Need not의 밑줄. 그래서 해야 한다의 반대. 이 해야 한다 여기다가 반대 이렇게 한번 써보면 must 옆에 반대 이렇게 쓰면 must의 반대, 해야 한다의 반대는 뭐나요? 이렇게 대답하면은 하면 안 된다라는 금지 must not이겠죠 하면 무조건 틀립니다. 왜? 이 must의 반대니까 must not이지. 이렇게 하면 무조건 틀립니다. Must의 반대, 해야 한다의 반대는 don't have to입니다. 할 필요가 없다. 요거 하나가 중요한 겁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뭐 must have to, 그죠? Don't have to, 뭐뭐 할 필요가 없다의 같은 말은 need not 이런 거. 그 다음에 요거 must have pp 나왔습니다. 또 have pp에 여기 별표. 뭐뭐 이었을 게 틀림없다. He must have been a teacher. 그는 선생님이었었던 게 틀림없어. 말하는 것가 벌써 지루하다. 예, must to to. 같은 선생님이 오래 한 사람들끼리는 벌써 알아봅니다. 어디 나가서 담배를 한 대 피는데 아저씨 그 복도에서 담배 피면 안 돼요. 그러는데 말하는 게 이상하게 듣기가 싫다. 선생님입니다. <laughs> 그러면은 근데 거기서 아니 아저씨 거기서 담배 피시면 안 되는데 말하는 게 이상하게 듣기가 좋았다. 술 장사입니다. <laughs> 그러면은 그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가서 보면 must의 쓰임을 예로 들으면 you must keep your promise. 너는 너의 약속을 지켜야 한다. Must 밑줄, have to 밑줄. 전혀 차이가 없이 같은 말입니다. 근데 must be a secret agent. 비밀 요원이죠. 비밀 요원, secret agent. 너는 비밀 요원이어야 한다 라고 하면 의문인데 비밀 요원이 틀림없다 하니까 이게 확신인 겁니다. 확신. 그래서 이건 의미가 아니고 확신이다. 비밀 요원일 리가 없다 하면 cannot be 여기 밑줄 정도 하나. 비밀 요원일 리가 없다. 그냥 뭐 비밀 요원일지도 모른다. 여기도 밑줄 하나 정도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뒷장 must not 요거 딱 밑줄 치고 금지. 요건 불필요가 아닙니다. 금지. You must not bring. 너 갖고 오면 안 돼. Bring의 과거는 brought. 과거분사 brought, bring, brought, brought 이렇게. You must not bring any food. 자, 요거 또 not에다가 연결해서 any에다 이렇게 연결. 부정문에서는 any를 쓰니까 some을 안 쓰고 이렇게 조금씩만 계속 시험 문제가 나오는 거는 예문에서 하나씩만 언급을 하면서 자세하게 뭐 some, any, no, other, the other 이런 거 하면 그건 부정대명사 칸에서 하는 거고. 그래서 너는 음식을 갖고 오면 안 돼. Into the pool. Pool은 뭐냐? 연못인데 여기서는 수영장이겠죠? 수영장으로 음식물을 가지고 들어오면 안 된다. 그 다음에 4번 이것도 나왔으니까 여기다 샵 하나 이렇게 쳐주면 you must have loved 요거 사랑했었던 게 틀림없다. 아, 지금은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대한 확신이기 때문에 사랑했었던 게 틀림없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참고로 요 밑에 보면 may have loved 사랑했었던 것 같다. 이렇게 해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남들은 어려워하는 게 우리한테는 이제 상식이 돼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have to 요 옆에다 must 이렇게 쓰면 됩니다. must. Have to는 must랑 같은 표현인데 하나만 반대. Must not은 금지. Don't have to는 불필요. 요거 그거 구별 항상. 그런데 must 해야 한다의 반대말은 자기랑 비슷하게 생긴 must not이 아니라 don't have to라는 거. 요것만 기억하면 돼요. All students 모든 학생들을 다른 표현으로 하면 뭐가 될까요? Each student로 바꾸면 됩니다. All 플러스 셀 수 있는 복수명사 복수 취급인데 같은 뜻으로 여기 each를 넣으면 단수명사 단수 취급이 된다는 거. 뭐 허구한 날 나오는 시험 문제입니다. Each로 바꿔서 표현하면 each student has 이렇게 됩니다. 모든 학생들은 follow school rules 학교 규칙을 따라야만 한다. 이렇게 즉 이런 거 따르지 않으면 처벌받죠. Must나 have to를 써야 됩니다. 이런데 should를 써도 되긴 되는데 그럼 약한 표현이 돼버리죠. 그 다음에 여기 나왔네. Should보다 조금 세면 have to보다 더 세면 must 요렇게 정도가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had to 요거는 이제 시제 표현이 가능하다. 그래서 여기에 작은 별을 하나 줄만합니다. 이 had 위에다가. 왜? Must의 과거가 musted가 없습니다. Musted가 없습니다. Can의 과거도 canned가 없이 could가 있는데 must는 과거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오는 게 요 had to. Had to. 뭐뭐 해야만 했어. 이럴 때 you had to go. 너 가야만 했어. 이렇게 되는 거죠. You had, had to 과거형이다. Had to listen to에 여기도 밑줄. listen은 목적어를 가질 때 전치사를 꼭 데리고 댕긴다. 즉 다시 얘기해서 listen은 자동사로만 쓰인다. 그러니까 목적어를 직접 갖지 못한다. 그러면 자동사가 목적어를 갖는 방법은 요 전치사를 섞는 거다. 왜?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는 타동사가 되니까. 이 상식입니다. 상식.
너는 너의 부모님의 얘기를 들어야만 했어. 이러는. 그 다음에 이번 you will have to, 요것도 마찬가지. will must라는 게 영어에서 말이 안 되니까 will have to 이렇게 밑줄 정도의 같이. 너는 바꿔야 해. The way you talk. 여기서 the way 낀 표시하고 you talk. 너가 말하는 길이 아니라 너가 말하는 방식. 이러니까 요 사이에 낀 것은 관계 부사 how가 있었던 겁니다. 관계 부사 how. 그 정도. 관계 대명사와 관계 부사를 구별하는 방법도 뭐 간단한데 그거는 다음 칸에 가서. 그러나 the way how를 동시에 쓰면 안 됩니다. 관계부사 how의 유일한 특징입니다. 관계부사 중에 유일하게 how만 그렇게 합니다. 그러면 뭘로 쓰면 되냐? The way that도 됩니다. That. That이 관계 대명사도 대신하지만 관계 부사도 대신합니다. That이 아주 쓸모가 많죠. 그래서 네가 말하는 방식을 너는 바꿔야만 해. 이 영어가 조금만 배우고 나면 정말 읽기도 편하고 내용도 빨리 더 보이고. 그 다음에 don't have to 나왔습니다. Don't have to. You don't have to go there. 거기 가면 안 돼가 아니라 거기 갈 필요가 없어 라는 표현입니다. 필요 must의 반대. 요게 must의 반대. 이렇게 됩니다. 거기에 대한 설명을 뒤에서 자세하게 이렇게 한 거고. 자, should. 아, should가.